한국의 만두는 설날하고 추석에 많이 먹는데 보통은 복도 많이 들어오고 풍요로워진다고 해서 많이 설날에 추석이랑 먹어요. 그리고 가족의 정이나 단합을 위해서 가족 다 같이 거실에 모여서 다 같이 만두를 빚어서 보통은 만두만 먹지는 않고 국 같은 데 넣어서 많이 먹기도 해요. 제가 잘 못 만들긴 하는데. <laughs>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엄청 간단해가지고 어린애들도 많이 만들고 어른들도 되게 쉽게 만들어요. 오늘 중국 요리사와 중국 학생들과 함께 찐만두 만드는 법을 배우면서 만두피를 만드는 데에도 얼마나 다양한 변형이 있는지 알게 됐습니다. 강사님은 모란과 배추 모양 등 다양한 장식용 만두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셨는데 각각 아름다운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중국 국제교류는 단순히 요리 실력을 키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중국 문화의 깊이를 경험하는 기회이기도 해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